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의 소구소망 성취를 기도 축원드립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바른 깨달음의 성취와 온 세상의 정토 구현을 그 창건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불자들은 부처님의 십 대 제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밀행제일 라후라를 소개하겠습니다. 라후라를 왜 밀행제일이라고 하는가 하면 뭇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게 수행도 잘하고 선행도 잘하였기 때문입니다. 밀행의 밀자는 비밀이라는 뜻이고 행자는 행할 행의 뜻입니다. 라후라는 십이 세에 출가하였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연세 사십일 세쯤에 고향 카필라성을 방문했을 때 라후라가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에게 재산을 좀 물려주십시오. 제 친구들은 성도 물려받았고 토지도 많이 물려받았고 큰 집도 물려받았습니다. 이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거 다 좋은 일이다. 하지만 그러한 재산은 영원하지 못하단다. 나는 네게 영원히 남는 재산을 물려주려고 한단다. 그것은 바로 법이란다. 법으로서 재산을 삼거라. 이 법 위자하라. 그러자 라후라는 마음에 크게 느끼는 바가 있었습니다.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고 부처님은 곁에 있는 사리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라후라를 삭발해주고 가사를 입히거라. 그리하여 라후라는 얼떨결에 수행자가 되었습니다. 그때 라후라의 나이가 열두 살이었습니다. 라후라는 뭐든지 마음껏 먹던 궁전 생활을 하다가 하루 한 끼만 먹는 승가 생활에 적응하려니 대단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이면 배가 고프다고 울어댔습니다. 라후라의 스승이었던 사리불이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한창 클 나이의 라후라가 배가 고프다고 아침마다 우니 어떤 조치가 있어야 할 듯합니다. 부처님은 대중들을 모아놓고 양해를 구하였습니다. 우리 승가는 사시에 하루 한 끼 먹는 일종식이 원칙이지만 십구 세 미만의 사미승들과 몸이 많이 아픈 환자들은 아침에 죽을 쑤어 먹어도 좋다. 그리하여 조죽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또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부처님께 아침 문안 인사를 드리러 온 라후라가 잠을 못 잤는지 몹시 피곤한 기색이었습니다. 부처님이 라후라에게 물으셨습니다. 밤새 무슨 일이 있었더냐? 이에 라후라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어제 저녁에 멀리서 한 객스님이 오셨는데 제 방에서 한참 얘기를 나누다가 잠잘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객스님께 제 방을 내어드리고 저는 뒷관에서 자게 되었습니다. 뒷관 구석에서 쪼그리고 앉아 잠을 청했는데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피곤합니다. 부처님은 라후라의 말을 들으시고는 승가 규칙에 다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셨습니다. 이후 대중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여러분들에게 비구와 나이 어린 사미는 함께 잠을 자서는 안 된다고 가르쳤느니라. 하지만 이제부터는 습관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비구와 나이 어린 사미가 함께 잠을 자도 좋으리라. 그리하여 비구와 어린 사미는 절대 같이 잘 수 없다라는 규칙이 없어졌습니다. 이 두 가지 사안을 가지고 현재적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공양에 죽을 먹는 일입니다. 다녀보면 간혹 절에서 아침 공양을 죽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침에 죽을 먹으면 속이 편하다고들 말합니다. 시청자들께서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비구와 어린 사미가 함께 자는 일입니다. 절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스님들이 모여 사는 강원이나 참선을 전문으로 하는 대중선원에서는 큰 방에서 다 함께 잠을 잡니다. 일찍 출가한 나이 어린 스님도 있고 연세 많은 노스님도 함께 있습니다. 이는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나이가 큰 관계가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 신도님들의 입장에서는 나이 어린 스님, 나이 든 스님에 대한 차별심이 없어야 합니다. 스님들은 다 같다라고 보셔야 신도님 스스로 공부가 됩니다. 이상 오늘 법문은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에서는 불자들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 특별히 멤버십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한 이 제도는 불교 유튜브 채널에선 정말 만나기 어려운 사이버 불교대학 과정입니다. 가입한 지 사 년이 지나면 불교대학 초급반 졸업장 및 전법사증을 드립니다. 월 이천구백구십 원의 저렴한 학비로 정말 쉽고 재미있게 또 체계적으로 불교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벌써 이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이 만 명이 넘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더 늦기 전에 지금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원성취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